일본어 꾸준히 공부했죠. 아직 되게 뭐 유창할 정도로 잘하진 못하지만 그래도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야 할 거 아닙니까? 더 잘해야죠. 일본에 있을 때도 레슨 시간을 내서 쉬는 틈에 좀 하려고 하고 있어요. 우리가 아무래도 여덟 명이 다 한국인이다 보니까 그래도 팬분들의 언어는 하는 게 좋죠. 그래서 최대한 언어를 공부하려고 노력 중입니다. 멋있잖아요. 좋아하는 사람을 위해서 언어를 공부한다는 것 자체가 멋있는 일 아닙니까? 낭만이죠. 내가 왜 공부를 하겠어요? 공부하는 이유가 너무 뻔하지 않습니까? 팬분들이 또 저희를 위해서 한국어도 해주시고, 근데 난 그게 멋있어. 그 장벽을 다 때려 부수려고 언어를 공부한다는 마인드 자체가 마음에 들어요. 아직 어느 정도 회화는 되는데 인터뷰나 이제 방송이나 이런 데서도 유창하게 해야 되니까 그런 걸 좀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번역해 주잖아, 괜찮아. 아니지, 내 힘으로 할 줄 알아야지. 언젠가 내 힘으로 할 줄 알아야죠. 제 욕심입니다. 내 힘이 닿는 데까지는 해야죠. 그래서 우리 일정 관리해주는 팀한테도 아, 제가 신경을 미처 못 쓰는 순간들이 있으니까 그냥 일단 언어 레슨은 무조건 잡아놔주세요. 그러고 있죠. 누구에게나 시간은 없어요. 그걸 어떻게 쓰느냐가 중요하죠. 시간 없다는 건 핑계고 그 자는 시간을 쪼개서 쓰는 사람이 성공한다고 생각해요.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뭐 여섯 시간 자나 다섯 시간 자나 비슷하거든요. 피곤한 건. 다르죠. 근데 비슷해. 체감은 비슷해. 어차피 피곤해. 진짜 푹 자지 못할 바에. 난 진짜 잠탱이라 열두 시간 이렇게 이상 안 자면 난 어차피 피곤해요. 그래서 그냥 차라리 그 차이가 있을 바에는 내가 보람찬 게 더 중요하다는 마인드. 어제보다 더 나은 뿌듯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죠.